1. 서론. 말없이 깊은 생각에 잠겨있던 어느 날 마음이 말했다. 우리에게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행복은 어째서 한자리에 머무르지 않을까? 어디서 답을 구해야 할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상황에서 벗어날 길은 무엇인가? 내가 미친 건가? 세상이 미친 건가? 어떤 문제든 해법의 효과는 잠시만 지속된다. 해법 자체가 새로운 문제의 원인이 되기 때문이다. 인간의 마음은 탈출할 가망이 없는 건가? 모두들 나처럼 마음이 혼란스러울까? 신은 뭐하고 있는 걸까? 신은 없는 걸까? 비법을 아는 사람이 어디 없을까? 마음을 놓으라. 모두가 안간힘을 쓰고 있으니 삶에 대해 초연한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그들은 겁에 질려 삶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뿐이다. 전문가들이라고 해서 다를 것도 없다. 사회기관에 의지할 수 있던 시절도 있었지만 이제 그런 기관은 한물갔다. 기관의 수보다 감시단체의 수가 더 많다. 병원만 해도 여러 기관의 관리 감독을 받는다. 환자는 등한시된다. 병원 복도를 보라. 의사나 간호사가 안 보인다. 서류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데서 인간미라고는 찾을 수 없다. 해법을 아는 전문가도 있겠죠 라고 말할 사람도 있을 것이다. 우리는 기분이 좋지 않으면 의사나 정신과 의사, 정신분석가 등을 찾는다. 종교나 철학을 찾고 세미나 훈련을 받고 손으로 혈자리를 두드리고 생명에너지의 중심점이라는 차크라의 균형을 맞추고 반사요법을 받아본다. 명상을 하고 만트라를 외고 다도를 하고 쿤달리니 요가를 한다. NLP를 익힌다. 현실화 기법이나 심상화 기법을 시도한다. 롤프식 신체 정렬 마사지를 받는다. 재즈 에어로빅을 하고 유산소 운동을 한다. 동종요법, 척추지압사, 자연요법가를 찾아간다. 애니어그램 유형을 알아보고 경락의 균형을 맞추고 신경안정제를 복용한다. 끝없이 다양한 정신요법을 체험한다. 갖은 약을 먹는다. 저지방 고탄수화물 다이어트를 한다. 자몽만 먹는다.
오라를 판독받는다. 힌두교식 별점을 본다. 탄트라 섹스를 경험한다. 무슨 바바라는 인도 성자에게 축복을 받는다. 위에서 열거한 것 전부가 본인이나 주변 사람이 시도해본 것들이다. 그렇지 않은가? 인간이여, 슬프고 우스꽝스러우면서도 고결한 존재여. 우리는 무엇 때문에 계속 답을 찾는 것일까? 고통 때문일 것이다. 희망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 우리의 직관은 어딘가에 답이 있다고 알려준다. 우리는 껌껌한 길을 따라 막다른 골목으로 걸어간다. 그곳에서 우리는 이용당한 후 환멸을 느끼고 진저리를 치지만 또다시 시도한다. 대단히 명료한 이해를 얻어 인간으로서의 고뇌를 해결한 사람은 소수에 불과했다. 이들은 어떻게 그 경지에 도달했을까? 우리는 어째서 그들이 남긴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일까? 영적인 길을 걷는 많은 사람 가운데 궁극의 진리를 깨닫는 경우는 별로 없다. 왜 그럴까? 해결책은 답을 찾는 것에 있지 않고 문제의 밑바탕을 원래대로 돌리는 것에 있다. 역사상의 위대한 현자들이 도달한 상태를 우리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해답은 우리 내면에 있다. 항복기제는 매우 간단해 따로 그 진상을 설명할 필요도 없다. 항복기제는 일상에서 효과를 발휘한다. 항복기제는 다음과 같은 격언을 따른다. 너 자신을 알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항복기제는 냉소가와 실용주의자, 광신자, 무신론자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다. 영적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똑같이 효과가 있다. 항복기제는 각자의 것이므로 누구도 우리에게서 이 도구를 빼앗을 수 없다. 어떤 것이 진짜이며 어떤 것이 마음속 프로그램이자 신념체계에 불과한지는 스스로 알아내게 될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진행되는 가운데 노력을 덜하고도 더 성공하고 더 건강해지고 더 행복해지고 더 참다운 사랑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주위 사람들도 달라진 점을 눈치채는데 이 같은 변화는 영구적이다. 고양된 상태를 얻으려고 힘쓰다가 도로 무너질 일은 없다. 읽을 사람을 내내 마음속에 품은 채로 이 책을 썼다. 익히거나 외울 것은 없다. 읽으면서 행복해질 것이다. 읽어나가다 보면 책 내용으로부터 자동적으로 자유의 경험을 얻을 것이다. 의욕의 시선으로 읽어도 상관없다. 이 우주에 대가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이 있을까? 있다. 우리 자신의 자유, 잊고 있어서 이제는 경험하는 법도 모르는 자유다.
얻어내야 하는 무엇인가를 지금 제안하는 것이 아니다. 자유는 새로운 것이 아니고 우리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다. 자유는 항상 우리 것이며 도로 일깨워 재발견할 필요만 있는 것이다. 독자로 하여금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감정과 경험을 마주하게끔 하는 것에 항복기제라는 접근법을 이야기하는 목적이 있다. 항복 과정은 저절로 개시될 것이다. 아픔과 괴로움에서 헤어나 행복을 크게 느끼고자 하는 것이 마음의 본성이기 때문이다. 놓아버림의 기제. 놓아버림이란 놓아버리면 무거운 물건을 떨어뜨리듯 마음속 압박을 갑작스레 끝내는 일이다. 놓아버리면 마음이 놓이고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면서 기쁘고 홀가분해진다. 언제 어디서 어떤 일에서든 이렇게 놓아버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늘 기쁘고 홀가분하게 느낄 뿐 기분 탓에 난처할 일이 없을 것이다. 이것이 기법의 목적이다. 우리는 부정적 감정과 마음가짐, 믿음을 어마어마하게 쌓아둔 저장소를 지고 다닌다. 여기에 압력이 쌓일수록 괴롭다. 그래도 사람 사는 일이 그래 그러려니 하고 넘어간다. 면밀히 살펴보면 인생이란 본디 마음속에서 겁내거나 기대하는 바를 투사해 세상에 덮어씌우고는 거기서 벗어나려고 긴 시간 동안 애쓰는 일이다. 이런 마음속 두려움에서 잠시 벗어나 신이 났던 때도 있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두려움이 있다. 마음속 감정을 겁내게 된 까닭은 감정에는 엄청난 부정성이 들어있어서 압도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다. 또한 이런 부정적 감정을 두려워하는 까닭은 마음속에서 감정이 생기는 대로 놓아둘 경우 감정을 처리해줄 의식기제가 없기 때문이다. 감정 마주하기를 겁내기 때문에 감정은 쌓이기만 하고 마침내는 죽음이 괴로움을 끝내주게 되는 것이다. 생각이나 일 때문에 괴로운 것이 아니라 그에 따르는 감정 때문에 괴로운 것이다. 감정이 쌓여 생긴 압력으로 인해 생각이 일어난다. 예를 들면 하나의 감정이 일정 기간 수많은 생각을 자아낼 수 있다. 어렸을 적에 괴로웠던 기억이나 끔찍하게 후회스러워 감추었던 일 하나를 떠올려보라. 그 하나의 사건과 관련 있는 세월 모두와 그동안 일어난 일들을 살펴보라. 그 밑에 깔려있는 괴로운 느낌을 항복할 수만 있다면 모든 생각은 사라질 것이다.
이러한 관찰 내용은 과학적 연구 결과와 일치한다. 그레이 라비올렛 이론은 생각과 기억은 감정의 분위기에 맞추어 정리되는 것임을 입증했다. 항복하는 법을 아는 것이 가치가 높은 이유는 일단 방법을 알면 어떤 감정이든 언제 어디서나 즉시 놓아버릴 수 있기 때문이다. 항복 상태란 어떤 상태를 말하는가? 창조성과 자발성이 마음속 갈등에 가로막히거나 방해받지 않고 나타날 수 있도록 특정 방면의 부정적 감정에서 벗어난 상태를 뜻한다. 감정과 정신기제. 우리가 감정을 다루는 방식은 억제, 표출, 도피로 나눌 수 있다. 억제와 억압, 이 두 가지는 감정을 억누르거나 제쳐두려고 할 때 동원하는 흔한 방법이다. 억압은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것이고 억제는 의식적으로 행하는 것이다. 우리는 감정 때문에 애먹고 싶지 않아 하면서도 감정을 처리할 방법을 알지 못한다. 그래서 감정에 시달리면서도 계속해서 제 구실을 다하려고 최대한 애쓴다. 억제하거나 억압하려고 마음먹은 감정은 사회 관습이나 집안 교육에서 주입받은 의식적 무의식적 프로그램에 부합하기 마련이다. 억제한 감정이 주는 압력이 커지면 나중에는 짜증을 잘 내는 성격이 되거나 감정기복, 목이나 등의 긴장, 두통, 복통, 생리불순, 대장염, 소화불량, 고혈압, 알레르기 등을 일으키게 된다. 어떤 감정을 억압하는 것은 그 감정에 대한 죄책감과 공포가 너무 커 의식적으로 느끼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다. 억압한 감정을 유지하기 위해 마음이 사용하는 기제 중에 부인과 투사가 가장 널리 알려진 수단일 것이다. 이 둘은 짝을 이루어 서로를 강화하기 때문이다. 부인은 정서와 성숙면에서 장애를 일으킨다. 또 부인에는 투사 기제가 으레 뒤따른다. 죄책감과 공포 때문에 충동이나 감정을 억압하고는 그런 것이 내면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부인한다. 스스로 충동이나 감정을 느끼는 대신 세상과 주변 사람들에게 덮어씌우는 투사를 한다. 그리고는 그런 감정이 그들의 것인 양 느낀다. 이제 그들은 적이 되며 마음은 투사를 강화하기 위해 정당한 이유를 찾는다. 사람, 장소, 기관, 음식, 기후, 별자리, 사회, 여건, 운명, 신운, 악마, 외국인, 민족, 정치적 경쟁자 등 외부의 대상을 탓한다. 투사는 현대사회에서 두로 쓰이는 기제다. 전쟁, 분쟁, 폭동은 모두 투사에서 비롯한다.
심지어 좋은 시민이 되려면 적을 증오해야 한다고 부추기기도 한다. 우리는 자존감을 유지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희생시키며 이는 결국 사회 붕괴를 초래한다. 표출. 우리는 표출 기제를 사용해 감정을 분출하거나 입 밖에 내거나 집단 시위로 보여준다. 각 개인마다 억제와 표출 간의 균형점이 달라지는 것은 어릴 때 받은 훈련이나 현재의 문화규범과 관습 등에 달려있다. 자기 표출이 유행하고 있는 것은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저작과 정신분석을 오해한 결과이다. 프로이트는 억제가 신경증의 원인이라 지적했고 그 결과 사람들은 표출이 치료법이라고 잘못 받아들였다. 이런 오해에서 타인을 희생해 방종해도 좋다는 근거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프로이트가 실제로 말한 것은 억압된 충동이나 감정을 중화하고 승화시켜 사회화해 사랑과 일, 창조성 같은 건설적 욕구로 돌리라는 것이었다. 자신의 부정적 감정을 남에게 떠넘기면 이번에는 그 사람이 그것을 공격으로 느끼고 감정을 억제하거나 표출하거나 회피할 차례가 된다. 그래서 부정성 표출은 관계를 악화시키고 파괴한다. 훨씬 바람직한 대안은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챙겨 중화시키는 것이다. 회피. 회피는 주의를 다른 데로 돌림으로써 감정에서 벗어나는 기제다. 회피는 연애 사업과 주류 사업을 바치는 근간인 동시에 일 중독자가 택하는 길이기도 하다. 마음속 느낌에서 달아나고 벗어나려는 기제는 사회에서 용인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필사적으로 무의식 상태에 머무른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텔레비전을 켠 다음 꿈꾸는 듯한 상태로 돌아다니며 쏟아지는 정보에 프로그래밍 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다. 또 사람들은 자신과 마주하기를 두려워한다. 잠시라도 홀로 존재하는 것을 겁낸다. 그래서 끊임없이 행동한다. 어울려 놀고 대화하고 문자를 주고받고 책을 읽고 음악을 듣는다. 이런 회피 기제는 대다수가 불완전할 뿐 아니라 별 효과 없이 스트레스만 준다. 또한 그 자체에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한다. 억제하고 억압한 감정에서 오는 압박을 낮추려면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결국 갈수록 자각을 잃고 성장하지 못한다. 창조성과 에너지를 잃는다. 타인에게 관심을 갖지 못한다. 영적 성장이 끝난다. 결국 몸과 마음이 아프게 된다.
이와 반대로 감정을 놓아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감정 이면의 에너지를 즉각 포기하고 항복함으로써 압력이 줄어드는 결과를 얻는다. 즉 끊임없이 놓아버리면 쌓인 압력이 줄어들기 시작한다. 몸의 생리작용에도 변화가 나타난다. 피부색과 호흡이 좋아진다. 마음속 자유를 얻은 상태에서는 모든 신체 기능과 기관이 정상으로 변화한다. 감정과 스트레스. 대중과 언론은 스트레스라는 주제에 관심이 많지만 스트레스의 본질을 확실히 이해하지는 못한다. 현재 우리는 과거 어느 때보다도 스트레스에 약하다고 한다. 스트레스의 핵심 원인은 외부 요인에 의한 게 아니다. 스트레스는 투사기제를 보여주는 본보기일 뿐이다. 보통 그들이나 그 일이 스트레스의 범인이라 생각하지만 스트레스라 느끼는 것은 사실 억압된 감정이 주는 마음속 압력이 새어나오는 것일 뿐이다. 삶에서 겪는 사건과 감정. 마음은 합리화에 능해 감정이 생긴 진짜 원인을 외면하는 쪽을 택하며 그렇게 하는데 투사기제를 활용한다. 마음은 어떤 사건이나 타인이 감정을 일으킨 원인이라고 탓하면서 스스로를 희생자로 본다. 진실은 반대다. 억제되고 억압된 감정이 발산수단을 찾다가 외부 사건을 방아쇠 겸 핑곗거리로 삼으면서 터져나오는 것이다. 우리는 기회만 생기면 증기를 내뿜으려는 압력솥과 같다. 언제든 폭발할 수 있도록 방아쇠를 당길 준비가 되어 있다. 이것을 전치, displacement라고 한다. 이런저런 일들이 나를 화나게 만드는 것은 내가 원래 화가 나 있기 때문이다. 끊임없이 항복하여 분노를 억눌러 놓은 저장소를 놓아버리면 어떤 사람이나 어떤 상황도 나를 화나게 만들기가 사실 아주 어렵고 불가능해진다. 마찬가지로 다른 부정적 감정도 항복하고 나면 어떤 일로도 재발하지 않는다. 사회에서 길들여진 탓에 사람들은 긍정적 감정마저 억제하고 억압한다. 사랑을 억제하면 상심한 가슴에 심근경색이 일어난다.
억제된 사랑은 애완동물을 지나치게 사랑하는 형태로 다시 나타난다. 진정한 사랑은 공포가 없으며 애착이 없는 것이 특징이다. 잃을 수 있다는 공포로 인해 과도한 애착과 소유욕이 힘을 얻는다. 예를 들어 여자친구에 대해 자신이 없는 남자는 질투가 심하다. 억제되고 억압된 감정의 압력이 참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면 마음은 저 바깥에 어떤 일을 만들어내 감정 압력을 분출시키고 그 자리를 다른 것으로 채우려 한다. 그렇기 때문에 억압된 슬픔이 큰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삶에서 슬픈 일을 만들어낸다. 화난 사람은 짜증나는 상황에 둘러싸이고 자부심에 찬 사람은 계속해서 모욕당한다. 우주의 만물은 진동을 방출한다. 진동수가 높을수록 힘이 강력하다. 감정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진동을 방출한다. 감정의 진동은 몸의 에너지장에 영향을 주어 보고 느끼고 측정할 수 있는 결과를 내놓는다. 마음은 차원이나 크기가 없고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마음이 진동에너지를 통해 마음의 기본 상태를 송출할 때 송출거리에 제약이 없다. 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무심결에 자신의 감정 상태와 생각으로 타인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의미한다. 감정은 진동하는 에너지장을 방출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며 만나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억압되거나 억제된 감정은 정신적 차원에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 노여움은 노여운 생각을 끌어들인다. 정신적 우주의 기본 법칙은 유유상종이다. 사랑은 사랑을 더욱 활성화시킨다. 그래서 부정성을 많이 놓아버린 사람은 사랑이 담긴 생각, 사랑스러운 사람들에 둘러싸인다. 이 현상은 지성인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드는 다음과 같은 성경 구절을 설명해준다. 부익부 빈익빈, 이미 가진 사람이 더 가진다. 따라서 의식에 의욕이 없는 사람은 삶의 빈곤한 여건을 끌어들이고 의식의 번영이 가득한 사람은 삶의 풍요를 끌어들이게 되는 것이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진동하는 에너지 차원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주변의 모든 생명은 우리의 기본적인 감정 상태를 포착하고 그에 반응하는 것이다.
놓아버림 기제. 놓아버림에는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지 알아차리기, 감정이 일어나도록 놓아두기, 감정과 함께 있기, 감정을 바꾸거나 어떻게 하려는 바람 없이 감정 스스로 제갈 길을 가도록 놓아두기가 포함된다. 즉 감정은 있는 그대로 놓아둔 채 단지 감정 이면의 에너지를 방출시키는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다. 그 첫 단계는 감정을 지니고만 있을 뿐 감정에 저항하거나 감정을 분출하거나 겁내거나 비난하지 않고 감정을 가지고 도덕을 따지지 않는 것이다. 판단을 멈추고 감정은 감정일 뿐임을 알아보는 것이다. 이 방법은 감정을 그저 생생히 느끼기만 하면서 바꿔보려는 노력을 항복하는 것이다. 감정에 저항하고 싶은 바람을 놓아버리는 것이다. 저항 때문에 감정이 지속되기 때문이다. 감정에 저항하거나 감정을 바꾸려는 노력을 포기하면 감정이 달라지면서 강도가 약해진다. 감정에 저항하지 않으면 감정 이면의 에너지가 사라지면서 감정이 없어진다. 이 과정에 또 들어가 보면 감정을 갖는 것 자체를 두렵고 죄스럽게 여기고 있음을 알게 된다. 놓아버릴 때는 모든 생각을 무시한다. 감정에만 초점을 맞추고 생각에는 신경을 끈다. 생각은 끝없이 이어지며 스스로 강해져 다른 생각을 많이 일으킬 뿐이다. 생각이란 감정이 생긴 까닭을 설명하려는 마음의 합리화에 불과하다. 감정이 생기는 진짜 원인은 감정 이면에 쌓여있는 압력이 감정을 밀어붙여 특정 시점에 올라오게 하는 데 있다. 놓아버림에 보다 익숙해지면 모든 부정적 감정은 생존에 대한 근본적 두려움과 관련이 있으며 모든 감정이란 마음이 생존에 필요하다고 믿고 있는 프로그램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놓아버린 기법을 쓰면 프로그램이 점차 제거된다. 이 과정을 통해 감정 이면에 깔려있는 동기가 명확하게 드러난다. 항복한다는 것은 어떤 일에 대하여 격한 감정이 없음을 뜻한다. 그게 생겨도 괜찮고 생기지 않아도 괜찮다. 자유로워지면 애착을 놓게 된다. 어떤 것을 즐길 수는 있어도 그것이 행복에 꼭 필요하지는 않다. 감정을 포기하고 항복했는데도 감정이 계속 이어질 때가 있다. 항복할 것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다. 평생도록 감정을 쌓아놓았기에 꽉꽉 눌러놓은 에너지가 많을 수 있는데 이것이 올라오게 놔두고 존재를 인정해야 한다. 항복이 일어날 때면 황홀경 같은 느낌이 따른다. 우리는 계속 놓아버림으로써 이러한 자유상태에 머물 수 있다.
감정은 오고 가지만 나의 감정이 곧 나는 아니며 진짜 나는 감정을 지켜볼 뿐임을 깨닫기에 이른다. 더 이상 자신을 감정과 동일시하지 않는다. 일어나는 일을 관찰하고 자각하는 나는 늘 똑같다. 변치 않는 목격자가 존재함을 더욱더 자각하면서 자신이 그런 의식 수준에 들어섰음을 알게 된다. 갈수록 현상의 경험자가 되기보다는 현상의 목격자가 된다. 진정한 큰 나와 점점 더 가까워지면서 그동안 감정에 속았음을 알게 된다. 전에는 내가 감정 때문에 피해를 본다 생각했으나 이제 감정은 나의 참모습이 아님을 안다. 감정은 에고의 창조물에 불과하다. 생존에 필요한 것으로 마음이 잘못 믿었던 프로그램들을 모아놓은 것일 뿐이다. 놓아버림은 믿기지 않을 만큼 신속하고 절묘한 결과를 가져온다. 효과도 강력하다. 이미 놓아버리고도 아직 놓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다. 이럴 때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 자신의 변화를 깨닫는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어떤 것을 완전히 항복하면 그것이 의식에서 사라지기 때문이다. 이제 그 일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 까닭에 사라진 줄 모르고 있는 것이다. 놓아버림에 대한 저항, 부정적 감정을 놓아버린다는 것은 번번이 저항하는 에고를 무효화하는 것이다. 이 기법을 실천하다 보면 회의가 들거나 항복하는 것을 잊거나 회피하고 싶다는 생각이 불쑥 들거나 감정을 표출하고 행동으로 옮겨 감정을 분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도 모른다. 해결책은 과정 전체에 대해 느끼는 감정을 계속해서 놓아버리는 것이다. 우리는 자유롭다. 놓아버릴 필요가 없다. 강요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저항감 뒤에 있는 공포를 살펴보라. 무엇이 겁나는 것일까? 우리는 지금 오랜 세월 우리를 노예와 피해자로 만들어온 프로그램을 놓아버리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런 프로그램들의 눈이 가려 우리는 진정한 정체성을 보지 못했다. 설 자리를 점점 잃게 될 에고는 우리에게 속임수를 쓰고 엄포를 놓으려 할 것이다. 우리가 놓아버리는 순간 에고는 죽을 날을 받아놓은 셈이다. 에고가 잘 쓰는 속임수 한 가지는 기법 자체를 외면하는 것이다.
놓아버림은 타고난 능력이다. 새롭거나 생소한 방법도 아니다. 누군가 주창한 신념체계도 아니다. 더 행복해지기 위해 우리 내면의 본성을 활용하는 일일 뿐이다. 누구나 자기가 하던 일에 몰입한 경험이 있다. 그럴 때는 시간의 흐름도 알아차리지 못한다. 마음은 고요하고 저항감이나 노력 없이 그 순간에 하고 있던 일을 할 뿐이다. 어떤 특정한 감정을 떨쳐버릴 수 없다고 느낄 때도 있다. 그럴 때는 떨쳐버릴 수 없다는 느낌을 그냥 인정하고 항복하라. 느낌을 그대로 놓아두고 그것에 저항하지 말라.